Car vista 채널에 다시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지리 프리페이스 세단 모델을 소개해드립니다. 이 차량은 중국 자동차 브랜드 지리, 질리, 가 글로벌 시장을 겨냥해 선보인 중형 세단으로 세련된 디자인, 효율적인 성능, 그리고 다양한 첨단 기능을 갖춘 모델입니다. 남한 시장에서도 수입 중형 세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 프리페이스 세단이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육 지리 프리페이스 세단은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라인이 돋보이는 디자인입니다. 전면부는 슬림한 엘이디 헤드램프와 입체적인 라디에이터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세련된 첫인상을 심어줍니다. 차체 측면은 유려한 곡선과 안정적인 비율로 마치 고급 세단처럼 보이는 실루엣을 완성합니다. 뒷부분 역시 엘이디 리어램프와 매끈한 트렁크 라인으로 마감되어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외관은 도심에서도 세련되게 보이며 동시에 효율적인 공기 흐름을 만들어 주어 연비 성능 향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실내 공간은 현대적인 감각과 편의성이 강조된 구성입니다. 센터 fascia에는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리하며 내비게이션, 미러, 차량 설정 등 다양한 기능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주행 정보를 한눈에 보여주며 스마트폰 무선 연결 기능 역시 지원되어 편리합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실내 곳곳에는 고급 소재가 적용되어 전체적인 품질감이 향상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지리 프리페이스의 엔진 및 powertrain은 효율성과 주행 성능의 균형을 잘 잡은 구성입니다. 일반적으로 가솔린 엔진과 하이브리드 옵션이 제공될 가능성이 있으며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서 뛰어난 연비 효율을 제공합니다. 엔진은 자연 흡기 또는 터보차저 방식이 적용되어 일상적인 주행 상황에서 충분한 출력과 안정적인 가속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전기 모터와 결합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은 정숙하면서도 빠른 응답성을 보여주어 운전자가 보다 쾌적한 주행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변속기는 최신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변속 충격 없이 부드러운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주행 모드는 운전자의 취향과 주행 상황에 따라 선택할 수 있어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최적의 효율과 퍼포먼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전륜구동 방식이 기본이며 일부 트림에서는 사륜구동 옵션도 제공될 수 있어 다양한 노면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은 일상 도로의 요철과 과속 방지턱을 잘 흡수하여 승차감을 높여줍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오토 홀드 기능도 이천이십육 지리 프리페이스 세단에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은 차량이 완전히 정차했을 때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유지해 주어 운전자가 브레이크 페달에서 발을 떼도 차량이 움직이지 않도록 해줍니다. 특히 신호 대기나 교통체증 상황에서 매우 유용하며 운전자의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언덕길에서도 차량이 뒤로 밀리지 않도록 도와주어 안정적인 출발을 가능하게 합니다. 출발 시에는 가속 페달을 살짝 밟으면 오토 홀드 기능이 자연스럽게 해제되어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안전사양 측면에서도 프리페이스 세단은 다양한 첨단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방 충돌 경고 시스템, 자동 긴급 제동, 차선 이탈 경고 및 유지 보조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주행 상황에서도 운전자를 보조합니다. 또한 사각지대 경고 및 후방 카메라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좁은 공간에서도 보다 안전한 주차와 주행이 가능합니다. 일부 고급 트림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과 같은 고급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제공되어 장거리 주행 시 피로를 줄여줍니다. 시장 출시 정보에 따르면 이천이십육 년 형 지리 프리페이스 세단은 남한을 포함한 글로벌 시장에 순차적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이미 사전 예약과 시승이 진행되고 있으며 국내 도입 시점도 빠르게 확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기차 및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한 보조금과 세제 혜택이 적용될 경우 실제 구매 비용 부담도 낮춰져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로 다가갈 수 있습니다. 다양한 트림과 옵션 구성은 소비자들이 자신의 예산과 필요에 맞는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전반적으로 이천이십육 지리 프리페이스 세단은 세련된 외관, 효율적인 성능, 편안한 실내 그리고 안전 및 편의 기능을 두루 갖춘 실용적인 중형 세단입니다. 오토 홀드 기능과 같은 편의 사양은 남한 도로 환경에서도 큰 장점으로 작용하며 일상 주행과 장거리 여행 모두에서 만족스러운 성능을 제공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카비스타 채널에서 다양한 차량 정보와 흥미로운 리뷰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